피부에 따라 유기자차, 무기자차, 혼합자차, 자외선 차단제를 선택하는 방법과 이를 바를 때 주의해야 할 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외선 차단제를 바를 때 피부에 이상이 생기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자외선은 우리 피부를 심각하게 해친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고 값비싼 제품을 사용하더라도 제대로 사용하지 않으면 모든 노력이 물거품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자외선 차단제의 올바른 사용법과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 주의사항. 첫째로 개봉한 지 육 개월이 지난 자외선 차단제는 버려야 합니다. 사람들은 선크림을 일 년, 이 년 아무렇지도 않게 오랜 기간 사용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개봉 이후 오랜 시간 사용하면 자외선 차단 효과가 떨어집니다. 자외선 차단제는 성분 특성상 유통기한이 이 년이라도 시간이 지날수록 효과가 감소합니다. 따라서 개봉한 후에는 삼 개월이나 육 개월 안에 다 써야 한다는 생각으로 사용해야 합니다. 또한 목이 노출되는 옷을 입을 때에도 목 부위와 목 아래까지 꼼꼼하게 발라서 사용기간이 육 개월을 넘기지 않게 하세요. 둘째로 입술에도 자외선 차단이 필요합니다. 입술은 피부 중에서 가장 얇고 민감한 부위입니다. 피지선도 없고 멜라닌 세포도 없어서 자외선에 노출될 경우 특히 위험합니다. 따라서 자주 외부 활동을 하는 경우에는 입술에도 에스피에프가 들어간 립밤을 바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셋째로 클렌징을 정말 잘해야 합니다. 클렌징은 일 차와 이 차로 구분하여 꼼꼼하게 해야 합니다. 특히 무기자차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무기자차의 원료는 돌가루 종류인 광물 가루입니다. 이 가루들이 피부에 남아있으면 피부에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트러블을 만드는 중요한 요인 중 하나가 될 수 있으므로 클렌징을 꼼꼼하게 하여 피부를 깨끗하게 해야 합니다. 이. 자외선 차단제의 표시. 자외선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유브이에이와 유브이비입니다. 유브이비는 우리 피부 표면까지만 도달하며 홍반 현상이나 피부암, 백내장들을 유발합니다. 하지만 유브이비는 피부 안쪽까지는 도달하지 않습니다. 자외선 차단제에 표시된 에스피에프 십오, 에스피에프 삼십, 에스피에프 오십과 같은 글자들이 유브이비를 얼마나 차단해주는지 나타내는 표시입니다. 에스피에프 삼십은 자외선의 약 구십칠 퍼센트를 차단한다고 하고 에스피에프 오십은 약 구십팔 퍼센트를 차단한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 표시가 있다면 당연히 구십팔 퍼센트 이상의 차단 효과가 있다고 보면 됩니다. 큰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에스피에프 뒤에 붙는 숫자에 너무 신경 쓰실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유브이에이입니다. 유브이비와 다르게 우리 피부의 유브이에이는 구십 퍼센트 가까이 통과한다고 합니다. 유브이에이는 우리 피부 깊숙이 침투해 주름과 기미를 만들고 피부 건강을 해치는 각종 자극을 줍니다. 유브이에이는 우리가 실내에 있다 하더라도 창문을 뚫고 들어와 우리 피부를 공격하는 나쁜 자외선입니다.
자외선 차단제를 보면 P 혹은 피에이 같은 표시가 있습니다. P와 피에이는 똑같은 의미입니다. 중요한 것은 플러스가 몇 개 붙었느냐입니다. 플러스가 많으면 많을수록 더 강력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자외선 차단제를 고르실 때는 에스피에프 뒤에 오는 숫자보다는 P나 피에이 뒤에 플러스가 몇 개 있는지에 주목하세요. 삼. 자외선 차단제 종류. 이제 자외선 차단제의 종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무기자차, 유기자차, 혼합자차 중 어떤 것을 사용해야 할까요? 무기자차는 피부에서 자외선을 반사하는 역할을 합니다. 반사 필터 역할을 하기 때문에 꼼꼼하게 발라주기만 하면 됩니다. 자외선을 반사하여 흡수를 방지하기 때문에 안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반면 유기자차는 흡수 필터를 사용합니다. 열을 흡수한 후 이를 다시 피부에서 방출시킵니다. 따라서 유기자차는 민감한 피부에는 좋지 않습니다. 그러나 유기자차는 다른 제품들과 잘 결합하여 화장 전에 촉촉한 피부를 만드는 데 좋습니다. 혼합자차는 무기와 유기 필터를 함께 사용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필터를 씌우고 열을 방출합니다. 야외 활동이 많을 때는 무기자차를 사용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가능하다면 세 시간마다 덧발라야 하며 화장했거나 다시 발라주기 어렵다면 에스피에프가 함유된 쿠션을 사용하면 됩니다. 만약 화장하지 않거나 야외 활동이 적다면 아침에 무기자차를 바르고 점심시간에 한 번 더 발라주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일반적으로 무기자차와 혼합자차를 사용합니다. 대부분 실내에서 활동하기 때문에 아침에는 혼합자차 차단제를 바르고 점심에는 쿠션으로 덧발라줍니다. 그러나 햇빛을 많이 받는 날에는 중간에 계속 덧발라줍니다. 햇빛이 얼마나 피부 건강에 해를 끼치는지 아시겠죠? 자외선은 피부 건강을 해치는 주요 원인 중에서도 가장 악질적인 요소입니다. 따라서 자신에게 맞는 자외선 차단제를 잘 선택하고 철저하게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피부 건강을 유지하고 보호하기 위해서는 자외선 차단은 필수입니다.